과학자들이 한 드라마 때문에 충격에 빠지고 말았다. 배우 박주현과 채종협이 출연하고 4월 20일 첫 방송한 KBS 수목 드라마 너에게 가는 속도 493km 때문이다. 배드민턴 실업팀 선수들의 일과 사랑을 그리는 이 드라마에 과학자들이 난리난 이유는 배우도 스토리도 아니었다. 제목이 문제였다. 제목의 숫자 493은 배드민턴 스매시 비공식 세계 신기록 시속 493km를 뜻한다. 조웅 감독은 제작 발표회에서 사랑하는 너에게 가는 속도가 그만큼 빠르다라는 의미를 부여했다라고 밝힌 바 있다. 감독의 의도는 로맨틱했으나 사실 이 제목은 과학적으로 완전히 틀린 말이다. 정확하게는 너에게 가는 속력 시속 493km라고 써야 하는데 물체의 빠르기는 이동한 거리를 걸린 시간으로 나눈 값으로 속력, speed, 이라고 해야 하기 때문이다. 속도, velocity는 속력과 비슷하지만 이동한 방향을 함께 나타낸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 과학적으로 엉터리인 드라마 제목은 과학자들의 페이스북을 뜨겁게 만들었다. 정재승 카이스트 교수는 25일 페이스북을 통해 세상에나 이 드라마가 만들어지는 동안 KM를 KMH로 표기해야 한다는 걸 제대로 지적한 사람이 없었거나 무시되어 결국 이런 제목이 세상에 나왔다는 게 오히려 신기하네요. 속도가 아니라 속력이라고 써야 한다는 건 100번 양보한다 쳐두라고 지적했다. 김상욱 경희대학교 교수는 과학자스러운 유머로 제목의 문제점을 꼬집었다. 김 교수는 페이스북의 물리학자가 보기에 새 드라마 제목 너에게 가는 속도 493km는 다음과 비슷하다라면서 최근 정치계 최대 이슈 검수완박, 뉴퀴즈 온 더 블럭 진행자 유재석, 대한민국 최고 지식 예능 알쓸 신자라고 썼다. 도혜민 기자, 하이민, 두의 터프포스트, 케야.